학생, 네. 너 누구야? 허재훈이야? 꿈이 뭐야? 아이돌이야? 월말 평가를 찍게 됐다 그랬잖아. 해보니까 어때? 힘들어? 얼마나 힘들어? 다시는 안 찍고 싶어? 학생 안녕. 이름이 뭐야? 아, 강균성이야? 아니, 아니. 송근영이야? 어, 그래 그래. 해보니까 어때?
생각보다 많이 힘들고 불안하고.
이번에 맏형을 알고 있는데 책임감이 좀 남다를 것 같아. 그래, 배우는데 나이가 없으니까 맏형이라고 해서 부담 가지지 말고 잘했으면 좋겠어. 그래 그래 그래. 안녕. 학생, 근데 지금 되게 앉아있는 자세 섹시한 거 알지? 어, 인어공주 같아. 혹시 이 학원에 다니고 싶은 친구들이나 월말 평가를 찍어보고 싶은 친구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한마디만 해줘.
저처럼 되고 싶은 것입니다.
어, 멋있어 멋있어. 마지막으로 인사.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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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무져 야무져. 이번에 티에스티 월말평가 촬영하면서 어땠나요? 세 가지만 말씀해주세요. 재밌고. 네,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데프댄스스쿨 노원점의 삼 년째 수강 중인 열다섯 살 박하람입니다.
안녕하세요. 강남점에서 힙합반을 십삼 개월째 수강 중인 열아홉 살 오은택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강남지점에 육 년째 다니고 있는 송근영 스무 살입니다.
제 꿈은 아이돌입니다.
꿈은 아이돌이 되고 싶으면서도 안무가가 제 꿈입니다.
꿈은 선생님이 되고 싶습니다.
다른 학원을 다니다 보면은 기본기보다는 그냥 춤을 위주로 안무 진도를 나가시는데 데프댄스스쿨은 기본기 위주로 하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선생님께서 먼저 말도 걸어주시고 재밌게 수업을 잘 이끌어주셔서 아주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친구도 많이 만들 수 있고 확실히 기본기를 위주로 하는 것 같아서 데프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데프로 오세요.
음.
음, 데프에 오면은요, 내성적인 사람이어도 자신감이 생기게 됩니다. 평가를 하면서 좋았던 점은 일단은 첫 번째로 체력이 진짜 많이 늡니다. 체력이 진짜 많이 늘고요.
아, 체력 많이
그리고 춤을 선생님께서 진짜 많이 알려주셔가지고 진짜 많이 발전했습니다. 저 지금.
어, 되게 섬세한 디테일이나 춤을 추면서 더 멋진 각도나 멋져 보일 수 있는 그런 거를 되게 많이 가르쳐줘서
춤을 추면서 제가 신경 쓰지 못했던 부분을 많이 알았고 동작 말고도 여러 가지 신경 써야 될 게 많다는 것을 알게 돼서 아주 좋았던 것 같습니다. 신청하실 때 겁먹지 마시고요. 신청하셔서 이제 같이 월말 평가를 하게 되면 많은 걸 배울 수 있기 때문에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할 수 있어요!
많이 참여하세요.
어, 엄마, 아빠 항상 고맙고 사랑합니다.
부모님, 제가 항상 새벽 연습하고 와서 힘들어하실 때 저 잘 챙겨주시고 부모님도 힘드실 텐데 항상 저 먼저 챙겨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부모님이 사실 저 새벽 연습하는 거를 그렇게 찬성하시지 않으셨지만 그래도 보내주시고 믿고 보내주신 덕분에 지금 여기까지 잘 왔습니다. 부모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나에게 데프란 북극성입니다.
오. 나에게 데프란 게임입니다.
나에게 데프란 초콜릿입니다.
옛날 사람들이 북극성을 통해서 북쪽을 찾아서 원하는 방향으로 갔잖아요. 그것처럼 저도 데프를 통해 원하는 방향을 찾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저에게 데프란 북극성입니다.
중독성이 강한 템입니다.
어...
데프댄스스쿨은 초콜릿처럼 달달한 매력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대한민국 넘버원 데프댄스스쿨 데프실용음악학원 데프키즈 댄스스쿨 화이팅! 이천이십 년에 모두 데프로!